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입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영국이 낳은 이십 세기의 위대한 자연주의 학자 알프레드 월레스의 이야기를 잠깐 나누고자 합니다. 하루는 그가 산 누에 나비의 일종인 천잠나비, 어, 천잠나방의 새끼가 누에고치를 뚫고 나오려고 애쓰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 힘겨워 보여서 월레스는 고치를 잘 찢어주어 나방이 힘들이지 않고 쉽게 나오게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고치에서 나온 나방은 날개만 퍼덕거릴 뿐 날지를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나방이 좁은 구멍으로 빠져나오려고 애쓸 때 날개의 어깨 부분에 몰려있는 영양분이 날개 전체에 퍼져 힘의 균형을 이루게 되고 그 힘으로 날 수 있는 것인데, 쉽게 고치에서 빠져나온 나방은 날개와 어깨에만 힘이 모여있기 때문에 날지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월레스는 새끼 나방이 반드시 그 고통스러운 가-, 과정을 거쳤어야 한다는 사실을 몰랐던 것이지요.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로 엄마 뱃속에서 아기가 태어날 때 자연분만으로 <clears throat> 태어난 아이와 제왕절개로 태어난 아이가 분명 차이가 있을 겁니다. 자연분만으로 태어나는 아기는 엄마와 아기가 함께 용을 쓰면서 나오죠. 엄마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아기가 나오려는 의지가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반면 제왕절개는 의사 선생님에 의해서 아기가 꺼내지기 때문에 아기 스스로 나오려는 의지의 경험면에 있어서 자연분만으로 태어난 아기와 분명 차이가 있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저도 두 아이를 제왕절개로 낳았습니다. 저는 열여덟 시간의 산통에도 불구하고 자연분만이 어려워 제왕절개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 두 아이를 키우면서 가끔씩 예린이 사빈이가 어떤 일에 의지가 약한 모습을 보이면 제왕절개로 태어나서 그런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물론 제왕절개로 태어난 사람이 의지가 약하다는 과학적 근거는 없습니다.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본문에서 욥은 실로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의 삶은 한마디로 연단의 길 그 자체였습니다. 욥은 자녀들을 동시에 잃었고 재산은 물론이고 건강도 잃었습니다. 위로하는 친구들이 와서 위로는 하지 않고 자기의 자랑만 늘어놓고 욥을 정죄하고 끊임없이 깎아내립니다. 그는 자신의 절망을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삼 장 팔 절과 구 절을 보시겠습니다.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앞뒤 좌우로 아무리 둘러보아도 하나님을 만날 수 없었다는 고백을 합니다. 욥은 하나님을 만나기만 하면 자신의 무죄를 입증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배웁기를 아무리 갈망해도 만날 수 없는 현실에 망연자실합니다. 게다가 하나님께서 자신을 피하고 자신의 일에 대해 침묵하고 계시다고 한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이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에서 하나님, 나에게 도대체 왜 이러십니까? 내가 무슨 잘못한 일이 있다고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라고 탄원하고 떼를 썼습니다. 절망적인 마음이었지만 그는 그 가운데에서도 희망을 붙잡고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든 행동을 다 아신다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이 말은 욥이 지금까지 한 말 중에 가장 구체화된 희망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고백의 주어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겪는 이 모든 어려운 일들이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하신다고 생각한다면 훨씬 건너가기 쉬울 겁니다.
욥은 그가 당하고 있는 고통을 죄로 인한 고통이라고 보지 않았습니다. 인과 응보에 의한 결과로 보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연단과 훈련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훈련의 시작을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면 분명히 끝도 하나님께서 끝나게 해주실 것이라는 희망을 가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주시는 연단은 연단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마치 대장장이가 훌륭한 연장과 물품을 만들기 위해 뜨거운 풀무 속에서 쇠를 달구듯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그분의 거룩한 성도로 이 험난한 세상을 믿음에 굳게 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올바르게 살아가도록 연단하시는 것입니다. 성도의 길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난의 풀무 속에서 우리의 신앙이 성숙되어져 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순금으로 연단하시려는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사랑하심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풀무불이 거세어질수록 인내는 연단으로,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욥에게 그 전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셨다고 욥기 사십이 장 십 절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예비된 진리의 길을 끝까지 온전히 걸어가면 끝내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길을 성실히 걸어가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성실하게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코비드 나인틴으로 곳곳에 많은 어려움들을 이야기합니다. 한 사람도 나는 지금 너무나도 행복하고 너무나도 복되고 모든 것이 형편, 어, 평온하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제 주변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연단의 시간, 코비드 나인틴이라는 어, 이 연단의 시간을 주님께서 어, 허락하시고 또 그 성도의 길을 예비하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참교회 성도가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하루를 또 허락해 주셔서 또 이렇게 믿음 안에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또 우리의 모든 상황과 형편을 주님께서 지켜보아여 주셔서 또 오늘도 믿음 안에서 우리가 살아낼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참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 붙잡아 주시고 주의 은혜로 믿음 안에서 굳건히 이 시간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갖고 나온 많은 기도의 제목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방법대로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일하시는 그 어, 목, 주님의 그 모습을 우리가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